블레이드.
저는 박진영 선배님과 성민 선배님.
오.
이게 너무 좋아요.
저는 주시.
조시!
나, 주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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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시.
잠시만요. 소연 선배님이 주시 좋다고 하셨어요? 내가 이걸 잘못 읽었나 혹시? <laughs> 진짜요? 진짜요? 거짓말. 진짜요? 울어도 되나? 울어도 되나 혹시? 감사합니다. 아유, 저희 너무 행복한 활동이에요 이번에 사실. 네, 몰랐어요. <laughs> 울고 <laughs> 멘붕. 정신이 나갔어. <laughs> 감사합니다 진짜. 저 너무너무 팬인데. 후.
아, 우리 쥬리 상이요. 네, 요새 한국어 공부를 너무, 너무 열심히 하고 있다고요.
네, 열심히 하고 있어요. 내 코가 석자, 내 코가 석자.
우리 쥬리가 <laughs> 마이크를 못 받게 됐는데요.
언니 나눴어요. 인생 이수다, 인생 이수다.